오늘은 제가 이번에 한국을 방문해서 사갖고 온 물건들, 또 얻어온 물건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전혀 이렇게 많이 사갖고 오리라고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에 한 달 조금 넘게 지내다 보니까 마음에 드는 물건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가격도 저렴한 데다가 정말 갖고 오면 실속 있게 잘 유용하게 쓰겠다, 이런 것들이 많아서 욕심껏 정말 잔뜩 갖고 왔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 여러분들께 제가 이제 보여드리고 싶은 물건들은 이런 것은 정말 갖고 오면 좋겠다는 물건들과, 그리고 또 사용해 보니까 편리한 그 편리템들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맨 먼저 고춧가루를 갖고 왔습니다. 고춧가루는 정말 정말 필요한 거죠. 어, 한국 마트에도 고춧가루는 팔고 있는데요. 대부분 중국산이고 한국산은 정말 비쌉니다. 그래서 고춧가루는 한국 갈 때마다 좀 많이 갖고 오는 편이에요. 이번에도 갖고 와서 이렇게 소분해서 냉동실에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된장, 한국의 집된장을 갖고 왔는데요. 음, 여기도 그 한국마트에 된장은 팔고 있는데 시판 된장은 왠지 건강에 좋은 것 같지도 않고 또 맛이 심심해서 잘 안 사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국 갈 때마다 된장은 꼭 챙겨오는데 이번에도 여기 새우젓 통으로 두 통을 챙겨왔습니다. 새우젓 통에 된장을 담아서 오면 안전하게 이곳까지 올 수가 있는데요. 음, 여기 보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된장을 채우고 그 위에 비닐로 한 두세 번 고무줄로 묶어서 뚜껑을 닫고 또 일회용 팩에 넣고 다시 또 일회용 팩에 넣고 이렇게 꽁꽁 밀봉을 해서 갖고 오니까 전혀 어떤 사고도 안 나고 무사히 갖고 올 수 있더라고요. 저희 친정엄마 집된장, 네, 맛이 아주 좋거든요. 네, 그리고 정말 또 중요한 거, 제가 한국 가면 꼭 사고 와야지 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바로 잠옷입니다. 이런 제품들이 여기서는 엄청 귀합니다. 이것을 지하상가 가서 제 거, 남편 거, 또 우리 아들 거 이렇게 사왔습니다. 이거 잠옷은 한국 갈 때마다 이 수면 잠옷은 꼭 사와야 될 품목 중에 하나이고요. 그 외에 언더웨어, 속옷을 좀 사왔습니다. 여기 면 재질은 별로 이렇게 좋지를 않아요. 그래서 면 제품 같은 것은 한국 가서 속옷 같은 거 한 번 갈 때 왕창 사서 그냥 쟁여놓고 입고 또 한국 가면 또 사오고 그러고 있어요. 아, 그리고 또 수건 같은 면 제품도 사오시면 좋은 것 같아요.
건어물 또한 한국에 갈 때마다 꼭 챙겨오는 것 중에 하나인데, 볶음용 멸치랑 진미채 이렇게 챙겨왔어요. 이것 또한 좀 많이 갖고 와서 이렇게 소분해서 냉동실에 넣어두고 있습니다. 음, 말린 도라지. 말린 도라지가 마침 있어서 제가 챙겨왔는데 이것도 삼계탕 끓여 먹을 때 아주 유용하죠. 이번에 정말 잘 갖고 왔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무말랭이인데요. 저는 이걸 반찬으로 해서 먹는 게 아니고 물에 끓여서 무말랭이 차로 마시고 있는데, 추운 겨울날 컨디션이 안 좋을 때 무말랭이 차를 끓여서 먹으니까 아주 몸도 따뜻해지고 건강해진 느낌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고추 부각입니다. 고추 부각이 맞는 이름인지는 모르겠는데 고추를 밀가루에 묻혀서 햇볕에 말린 거, 이걸 설탕이랑 소금 넣고 이렇게, 어, 후라이팬에 볶아 먹으면 정말 맛있는 반찬, 제가 어릴 때 되게 좋아했던 반찬 중에 하나인데요. 어, 이민 온 지 십육 년 만에 이번에 한국 가서 처음으로 먹어봤어요. 매년 제가 봄하고 여름에 한국 갔기 때문에 이게 없었는데 이번에는 늦가을에 한국을 가니까 풍성하게 먹을 것도 많고 갖고 올 것도 많고, 그래서 이것 또한 있길래 좀 얻어왔습니다. 그리고 참기름을 갖고 왔습니다. 이 참기름은 직접 한국산 깨를 사서 볶아서 짜주신 건데요. 여기서 시판 참기름을 먹다가 한 번씩 한국 갔다 오면 이런 참기름을 먹는 호사를 누리곤 하는데, 아, 정말 건강해진 느낌, 고소하고 아주 맛있습니다. 아, 이 병을 보니까 생각이 나는데 소주도 요번에 세 병을 갖고 왔거든요. 아, 소주를 좋아하시는 분은 갖고 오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는 소주가 한 병에 만 원이 넘는데 이건 한 병에, 소주 한 병에 슈퍼마켓에서 아, 삼천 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제 기억에. 그래서 소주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그 가격에 갭이 크니까 갖고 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게 놋그릇인데요. 친정엄마께서 선물로 받으신 건데 안 쓰신다고 갖고 가라고 그러셔서 저는 별로 갖고 오고 싶지 않았는데 남편이 챙겨왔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에는 다이소에 가서 쇼핑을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제가 여동생 집을 방문하니까 어, 집을 너무 정리를 잘 해놓고 사는 거예요. 딱 보니까 다이소 제품을 정말 잘 이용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덩달아서 다이소 제품을 몇 가지 좀 사왔는데요. 이걸 사왔습니다. 이거 정말 저렴하고 실속 있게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루즈나 뭐 립글로스 같은 거 이런 것들을 이렇게 칸칸이 끼워서 보관을 하니까 제가 사용하게 될 때 바로바로 눈에 띄니까 바로 이렇게 뽑아서 사용할 수 있고 너무 간편하고 좋은 아이입니다. 이건 역시 다이소 제품인데요. 뭐 여기 여러분들이 보관하고 싶은 거 아무거나 보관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화장솜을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면봉 보관하기에도 아주 좋은 것 같더라고요. 이 제품 주방 장갑이라고 쓰였는데요. 제가 처음 이 제품을 봤을 때 정말 너무 귀엽고 깜찍하고 앙증맞아서 홀딱 반한 제품. 아, 이게 뜨거운 냄비를 옮길 때 여기다가 손을 이렇게 이렇게 넣고 이렇게 해서 딱 옮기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와, 이거 정말 대박이다 이렇게, 어, 제가 아주 극찬을 했던 물건입니다. 이건 주방용 수세미인데요. 이거 사용해 보니까 아주 부드럽게 음식물이 잘, 어, 제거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제가 다이소 가서 사온 물건이 이런 집게 같은 거, 이거 몇 개 사왔습니다. 이게, 어, 주방에서 우리가 행주를 말릴 때나 뭐 고무장갑 쓰고 이렇게 찝어서 걸어 놓을 때 아주 유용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문짝에다가 이렇게 딱 걸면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더라고요. 이것도 다이소 제품인데요. 수세미 보관함, 설거지 후에 이렇게 딱 보관하는 거. 제가 캐나다에 살면서 이런 수세미 보관하면 별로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한국 갔을 때 마음 먹고 사온 것 중에 하나입니다. 주방을 좀 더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다이소 슬리퍼. 슬리퍼도 정말 가격이 저렴한 게 이렇게 예쁜 게 제 기억에 천오백 원인가 이천 원인가, 정말 이거는 꼭 사오면 좋겠다. 제가 강추템.
이곳에 실내화가 비싸거든요. 다이소에서 사온 제품 또 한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이것입니다. 이걸 동생은 보니까 이렇게 요런, 음, 머스타드나 뭐 케첩 요렇게 나온 거 있죠? 이런 것들을 이렇게 이렇게 포켓처럼 쏙 넣어서 냉장고 안 문짝에다 이렇게 걸어놓고 사용을 하던데, 저는 이걸 이렇게 끼워서 항생제 연고나 뭐 이런 걸 이렇게 여기 보관하면 아주 편한 것 같아요. 한쪽에는 가위도 이렇게 꼽아 놓고 사용을 하니까 사용할 때 이리저리 찾지도 않고 바로바로 이렇게 눈에 띄어서 좋더라고요. 또 제가 이번에 스팸 같은 햄 종류, 참치 이런 것들을 좀 가방에 넣어 왔는데요. 음, 가방에 자리가 있어서 챙겨왔어요. 왜냐면 동생이 집에 선물로 들어온 스팸이 너무 많다고 해서 제가 몇 개를 넣어왔습니다. 물론 이런 것들은 캐리어에 자리가 없으면 갖고 오지 않을 품목인 거죠. 네, 오늘 제가 갖고 온 물건 중에서 정말 갖고 와야 될 거, 꼭 갖고 와야 할 그 물건은 된장, 고춧가루, 그리고 잠옷. 저는 이렇게 꼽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들이 여러분들이 한국 가셨을 때, 어, 뭘 갖고 가지? 이랬을 때, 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